이번 시간에는요, 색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SS에서 여러분들이 태그를 꾸며주실 때요, 글자색, 배경색, 테두리 선과 같은 이러한 색상에 관련된 값을 지정할 때, 지정을 하실 때요, CSS에서 정의한 여러 가지 문법을 이용해서 색상들을 정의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총 5가지가 제공이 되는데요. 자, hex code, short hex code, RGB 퍼센트, RGB 키워드, 총 5가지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이 hex code와 그 다음에 RGB, 그 다음에 키워드, 이 세 가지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예제를 만들면서 하나씩 보도록 할 텐데요. 자, 파일의 new에 Dynamic Web Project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이름은 컬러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자, 컬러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자, finish 누르겠습니다. 자, 컬러의 web content에서요, 마우스 클릭 new에 HTML 파일 골라주시고요. 이 HTML 파일은 자, 컬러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컬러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자, finish 눌러주겠습니다. 자, UTF-8 해주시고요. 자, p 태그를 만들면서 하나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p 태그 주시고 첫 번째 p 태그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색상 체계 중에서요, 이 hex code를 먼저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0에서부터 F까지 바로 16진수입니다. 요거 하나가 16진수 하나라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RR은 red, GG는 green, BB는 blue, red, green, blue, 빛의 삼원색의 농도를 설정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요. 자, 스타일 태그 열어주시고요. 자, 이 p 태그의 클래스는 C1이라고 주겠습니다. 하셔서 .c1은요. 자, 글자 색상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칼라 하시면은 글자 색상을 세팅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여기서 이제 hex code 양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샵 FF0000. 자, 이렇게 한번 작성해 볼게요. 작성해 주시고 실행해 주시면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포토샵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포토샵을 한번 실행해서 보시면은요.
자, 포토샵에 여기 색상 부분을 클릭해 주시면은 이렇게 색상 체계가 나옵니다. 바로 이 부분이 RRGGBB 여기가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적당하게 이렇게 맞춰주시면은 색상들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색상 값을 그대로 복사하셔 가지고요. 여기다가 샵 이렇게 적용시켜 주시고 실행해 주시면은 이렇게 색상 값을 적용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런데요, 포토샵에서 여기 보시면 Only Web Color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을 체크하고 해주시면은 웹브라우저에서 지원하는 색상을 고르실 수가 있으십니다. 포토샵에서 있는 모든 색상을 웹브라우저가 지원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Only Web Color로 맞춰놓고 색상 값을 이렇게 맞춰주시면은 여러분들이 값을 설정하시는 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red, 이렇게 green, 이렇게 blue 보시면 되시겠고요. 다음에는 short hex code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두 번째 p 태그입니다. 자, 여기에서 사용한 요거하고 거의 동일한데요. 여기서는 앞에서 두 개가 red, 앞에서 두 개에서 red, green, blue 이렇게 가는데요. 이 숏은 한 자리씩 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칼라는 자, red, green, blue 하나씩 밖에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F00 하시면은 빨간색이 됩니다. 그래서 실행해 보시면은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설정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다음은 RGB 퍼센트인데요. 자, 여기다가 P class C3, 자, 세 번째 P 태그라고 하겠습니다. 자, 해주시고 .c3는요. 자, 칼라는요. 자, RGB라는 함수 써주시고요. 여기다가 자, 50%, 50%, 50% 이렇게 해주시면 빨간색 50%, 그 다음에 초록색 50%, 파란색 50% 해서 농도를 섞어가지고 색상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실행해 주시면은 이렇게 색상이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각각 몇 퍼센트로 줘야지 원하는 색상을 얻어올 수 있다는 거를 계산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자, 다음에는 그냥 RGB 함수인데요. 자, 포토샵에서 여러분들이 색상을 이렇게 골라주시면은 여기에 나오는 RGB 값이 있습니다. 이 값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값을. 자, 그래서 자, .c4 해주시고요. 칼라는 RGB 해주시고, 자, 153에 51에 51. 방금 제가 포토샵에서 설정한 색상의 값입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P class C4 네 번째 p 태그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시고 실행해 주시면은 이렇게 색상 값을 설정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다음에는 키워드인데요. 키워드는 미리 정의한 색상에 대한 문자 단어들이 있습니다. 자, 이거를 사용하는 건데요. 네, 정의된 게 굉장히 많습니다. 자, CO 해주시고요. 자, 칼라 해주시고요. 자, 여기에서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러주시면 자동 완성할 수 있는 이게 쭉 나오는데요. 여기에 나와 있는 단어들이 미리 정의되어져 있는 색상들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네이비라고 한번 맞춰볼게요. 네이비라고 해놓고 실행해 주시면은 이렇게 색상을 설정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이 색상은 인터넷에 검색해 보시면은요, 굉장히 많이 이게 정리된 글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보시고 설정을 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색상에 관련된 부분을 살펴봤고요. 자, 학습 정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SS는요, 다양한 방식으로 색상 표현이 가능합니다. 우리가 5가지로 살펴봤었죠. 이 중에서 hex code, RGB, 그리고 키워드 이 세 가지를 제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CSS의 색상에 대해서는요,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